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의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단어 외우기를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무작정 단어장부터 펼치는 것이 아이의 영어 실력을 키우는 데 효과적일까요? 영어는 언어입니다. 언어는 이해하고 말하고 느끼는 것에서 출발해야 자연스럽게 습득됩니다. 아이가 영어를 공부해야 하는 과목으로 인식하는 순간 흥미는 빠르게 식고 말지요. 특히 단어부터 외우게 하면 아이는 영어를 외워야 하는 것, 시험을 위한 것으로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이의 첫 영어 단어 학습은 암기가 아니라 경험과 연결된 언어 노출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아이 눈높이에 맞춘 단어 학습 접근법. 1. 단어보다 소리부터 익히게 해주세요. 단어를 눈으로 보기 전에 먼저 영어 소리에 노출되는 것이 좋습니다. 유아 영어 노래, 간단한 애니메이션, chant 등을 활용해 영어 소리에 귀가 익숙해지도록 도와주세요. 이 과정에서 아이는 단어를 따라 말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2. 일상 속에서 단어를 연결지어 주세요. 단어를 외우기보다 실생활에서 그 단어를 보고 듣고 말하는 경험을 만들어주세요. 예, look. This is a dog. 멍멍이야. Say dog. 엄마가 영어 단어를 함께 말하고 실제 사물과 연결시켜주면 아이는 그 단어를 이미지와 함께 기억하게 됩니다. 3. 그림책과 함께 단어를 경험하세요. 영어 그림책을 읽으며 자연스럽게 단어를 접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한두 단어만 나오는 책으로 시작해서 아이가 흥미를 느끼면 문장이 포함된 책으로 넘어가 보세요. 무조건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림과 영어 소리만으로도 학습 효과는 충분합니다. 4. 칭찬과 놀이로 이어가세요. 단어를 말하거나 따라했을 때 바로바로 칭찬해주세요. 그리고 단어 게임, 영어 스티커북, 단어 퍼즐 등 아이가 재미있게 느낄 수 있는 활동으로 연결시켜주세요. 학습이 아니라 놀이처럼 접근할 때 아이의 언어 흡수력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영어 단어 학습의 출발점은 단어장이 아니라 아이의 언어 감각을 깨우는 경험입니다. 말을 익히는 첫 단계에서는 의미보다 소리와 맥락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영어 단어를 들려주고 보여주고 함께 말하면서 아이의 감정과 연결된 영어 경험을 만들어주세요. 영어는 암기가 아닌 생활 속 경험과 연결될 때 아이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습니다. 엄마의 말 한마디, 손끝의 표현 하나가 아이의 언어의 씨앗이 됩니다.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따뜻한 영어 경험이 결국 탄탄한 어휘력으로 연결될 것입니다.